맵이긴 하지만 바인드가 이게 잘못된 픽이 될수 있다라는 게전 충분히 생각이 들거든요. 그렇다면은. 본인들이 고른 맵에서 초참하게 만약에 역으로 진다, 그러면 어제와 같은 경기가 음. 또 반복이 될수 있다는 거 부분 음. 조심해야 됩니다. 구미 제발 가장 최근에 했던 바인드가 이제 그 팀? 연속적으로 안녕하세요. 경기를 하고 있는 양팀이기 때문에 와. 전력 노출도 많이 아이고, 됐지만 제가 아는 감사합니다. 어제만큼의 아이고. 경기력을 농심에 오늘 보여드리는가? 이 일어났지 얼마 가지고자제 하죠. 현장을 함께 가보시죠. 아니 아니 아침에 어제 방송 끄자마자 잠이 들어가지고 너무 일찍 일어난 거 가져와요. 너무 일찍 일어났는데 잠이 안와가지고또 누워 있다가 또자못 자가지고 한수방에서도시도해봤는 이번에 다시 해보겠습니다. 또 이거 또 이거 좀 조금만 자고 일어나야 되는데 이거. 그그그 점심에 그 원래 낮 잠, 자면 더 잠, 곤한거알 잠, 잠, 너 잠, 너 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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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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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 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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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잠, 잠, <레기> 이제 외우는 거에 힘들어 아 방석면이네요. 구독 감사합니다 v e come out, I could have come out. I told 들 o u I c a n 게 I said, I'm g 이 i n g to g 이 to the house. I'm going to go to the 가 o u s e I'm going to go to the h o u 지 e I'm going to g 감사합니다 w it comes 감사합니다. to the e n a y a v e w e have two t o t e t s We have two teams. We have t 감 o teams. We h 고 v e two 니 e a 니 s We have two teams. We have t 방송하려고 okay. 했는데 아직 방송도 못 나왔어. 준비 되셨다면은 뜨거운 환호와 박수로 팀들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<놀람> 짝짝짝짝. 네, 그럼 바로 하위 조 차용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34개월째 마마의 머리 둘레를 측정 중. 왜 점점 커지나요? 모시라. 아, 4시가 너무 일러요. 진짜. 아 이거 현장은 2시래. 아, 진짜 너무 이른 거야. 2시간 정도만늦춰 현장 4시간 하고 우리 한국에서 6시에 하면 딱 좋았잖아. 4시가 너무 이르긴 해. 이게 아니야 오늘 주말이라서 정말 망정이지. 평일이었으면다얘기해 자주. 보고 싶어도 볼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. 아이고, 애가 구설